근데 이 SNS 때문에 뭐가 생겼냐면은 이 오만 대만 사람들이 서로 다 소통이 가능해. 소통 좋죠. 커뮤니케이션 좋은데 너무 잘난 사람이 많아요. 근데 30대부터는 정말 다양한 문화, 다양한 사회를 경험한 사람들이 다 다른 배경을 가지고 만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매력적인 스파크를 일으키려면 해야 할 게 있어. 30대부터는 이제 그냥 만나서는 안 돼. 저번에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냐를 좀 설명하려 했거든요. 코인 얘기하면서. 근데 중요한 얘기 하나 빼먹었어. 30대가 왜 돈을 못 버냐는 사실 사랑, 이 출산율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이게 뭔 헛소리인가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우리 법대로하네 전원 구성원의 의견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 뭐냐면 30대 연애하지 않는 이유. 자, 근데 난 남자니까 30대 남성만, 여성의 입장은 사실 이 개인적인 얘기라서 잘 모르겠어요. 한 번쯤은 얘기를 해보고 싶었다는 얘기지, 이 주제로 가지고. 이게 30대가 돈을 잘 못 버는 이유와도 큰 관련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남성들이 이제 일종의 경각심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이거 흔히 말하는 퐁퐁론하고도 깊은 연관이 될 수 있어. 퐁퐁론, 뭐 설거지론 이런 거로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SNS로 좀 얘기를 할게요. SNS가 계속 자꾸 언급이 되는데 저는 이게 큰 연애에 엄청난 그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과거의 형태, 가족 제도가 있는 형태에서는 어떻게 보면 남이 뭐 어떻게 생활하는지 상관없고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하고 생활하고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고 이런 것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자, 이게 SNS가 발전한 게 우리 옛날로 돌아봅시다. 옛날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옛날 SNS를 해봐야 뭐 있어요? 난 내 세대는 버디버디가 있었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좁은 사회에서 인연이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학교, 뭐 학원, 동호회, 뭐 여러 가지가 있기는 지금도 유효하긴 한데 내가 만나는 몇 안 되는 사람들하고 인연을 맺고 이런 것들이 아주 흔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족 단위 사회에서 특정 남성 또는 여성이 너무 많은 이성을 만나지 않는 접점에 한계가 있었단 말이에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으니까. 근데 이 SNS 때문에 뭐가 생겼냐면은 이 오만 대만 사람들이 서로 다 소통이 가능해. 소통 좋죠. 커뮤니케이션 좋은데 너무 잘난 사람이 많아요. 남성적, 여성적 매력이 출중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한테 어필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1대 다의 관계가 자주 일어나는 거예요. 특정 매력적인 개체가 나머지 개체들을 다 압도하고 혼자서 그런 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게 일단 자연계의 일반적인 형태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 상태에서 SNS로 인해서 발생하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잘생긴 남자 한 명이 1대 20, 1대 30, 1대 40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세상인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은 설령 그럴 능력이 있어도 그게 되질 않았어. 왜냐면 만날 수 있는 수단이 없어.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어때요? 내가 인스타그램에 외모만 훌륭하면은 쏟아진 DM이 몇 개야. 그렇게 살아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근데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세상은 제로섬 게임이니까. 어떤 잘난 남자가 여자들 엄청 만나면 반대로 본인은 엄청 못 만나는 거야. 본인은 그냥 혼자 있어요. 이렇게. 한 명조차도 관계를 맺기 쉽지 않단 말이에요. 왜냐면 다 빼앗기고 없는 거야. 이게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SNS가 발달하면 일반적인 남성들, 정말 매력적인 남성들 제외하고 일반인의 수준에 있을 때는 평범한 나 같은 사람은 연애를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미 학교나 학원이나 동호회에서 성장 과정에서 쉽지 않았는데 나이를 더 먹어보니까 더 쉽지 않은 그런 형태가 된 거죠. 이게 일단 SNS로 인해서 계속 비교당하기 때문에 매력적이지 못한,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인 사람이 돼버리는 거지.
혹시 이게 남자한테만 해당이 되나요?
내 생각엔 여자도 마찬가지 생각하는데 여성도 마찬가지로 SNS에서 범람하는 매력적인 여성의 이미지 때문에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고 있어. 옛날에는 뭐 볼 필요 없었다니까. 누가 잘났고 누가 못났고 그런 것들은 TV 연예인에 한정적이었어. 지금은 대인플루언서의 시대잖아요. 잘나고 훌륭한 사람, 엄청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 나는 이 SNS가 누가 그랬잖아요. 이거 무슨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 솔직히 개인적 용도로는 이게 선악과 알죠? 선악과. 제가 기독교인데 성경에 보면은 선악과를 먹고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의 부끄러움을 알고 옷을 입기 시작했다거든요. SNS를 함으로써 내가 얼마나 추한지를 알게 된 거야. 메타인지가 되기 시작하는 거지 갑자기. 그래 자신감도 떨어져. 그리고 반대로 어떤 상대방은 또 나를 비교해. 그 액정에 있는 인터넷 수많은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이게 되겠어요? 1대 다의 전투를 하는 거야. 인생이 너무 힘듭니다. SNS가 그래서 결국에는 비교지를 만들어가지고 다들 사람들이 서로 안 만난다는 거야. 두 번째, 30대 연애하지 않는 이유. 이거는 1편하고 조금 관련이 있는데 돈이야, 돈. 자, 20대 데이트하고 30대 데이트가 다른 게 뭔지 알아요? 20대 때는 아까 제가 말했던 뭐 학교, 학원, 뭐 대학교죠, 대부분. 닫힌 집단에서 서로 공유하는 게 있어요. 같은 수업을 듣는다든지 같은 학교에 있다든지 같은 문화를 공유하는 게 좀 있거든요. 근데 30대부터는 정말 다양한 문화, 다양한 사회를 경험한 사람들이 다 다른 배경을 가지고 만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매력적인 스파크를 일으키려면 해야 할 게 있어. 30대부터는 이제 그냥 만나서는 안 돼. 그냥 만나서는 일단 서로 호르몬 수치도 안 맞아. 남자든 여자든 이제 호르몬도 좀 낮아졌고 서로 매력을 느끼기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좋은 식당. 이거 어쩔 수 없어. 서로 매력을 덜 느끼거든요. 이거 일본어도 관련이 있는 거야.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막 사랑에 뿅 빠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하다 이런 마음으로 서로를 만나요. 그나마 좀 분위기를 살려보려면은 좋은 식당도 가야 돼. 또 뭐 있어요? 차 있어야 돼, 차. 이동할 때 날씨 이렇게 더운데 걸어가면은 있던 로맨스가 사라져요. 그냥 끈적한 땀만 남아. 아무것도 없어. 또 뭐 있어요? 나가려면 그냥 나가? 복장. 이 착장이 있어야 될 거야, 착장이. 옛날 20대 때는 추닝 입고 만나도 괜찮았어요. 반팔 입고 나가서 그냥 아무거나 입고 나가가지고, 나 때는 보세라고 불렀는데 동대문 가서 그냥 보세 몇 개 사가지고 그냥 주워 입어도 매력적이었단 말이야. 근데 30대가 된 이후부터는 그런 풋풋함이 없어. 스스로를 가꾸거나 꾸미지 않으면 대단히 매력적이지 못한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좋은 식당, 좋은 장소, 자동차, 복장 이런 걸 다 갖추고 나면 돈이 없어요.
엄청난 비용이 들거든. 이 자금이 너무나도 부담이 되는 거야. 이건 여자 남자를 구분할 게 없어요. 여자분들도 똑같이 20대 때랑 30대 때랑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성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분명히 더 많아. 뭐 자기 관리에서 더 돈을 쓰거나 뭐 운동을 더 할 수도 있고 필라테스부터 해갖고 체중 관리나 뭐 체형 관리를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똑같이 비용이 또 들어간다. 그럼 상호 비용이 늘어나는 거예요. 남자도 늘어나고 여자도 늘어나고. 나가서 또 본전 찾아. 내가 이만큼 시간을 들이고 내가 이만큼 고생했는데 상대가 너무 별로다? 그럼 실망부터 하거든요. 관용이 없어요, 만남에서. 내가 들어간 비용이 크니까. 그러니까 서로 비용을 지출하는 그런 연애 관계를 하다 보니까 이 점점점 30대는 연애를 이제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안타깝죠. 어쩔 수 없어. 세 번째가 결혼이에요, 결혼. 이게 30대 남성의 측면에서 보면요, 결혼이 필수냐라는 거예요. 근데 30대 남성이 누굴 만나요? 30대 남성이 주로 만나는 건 30대 여성이겠죠? 30대 남성은 결혼에 조급함을 느낄까요? 아니면 좀 여유로움을 가질까요? 30대 여성과 비교하면 어때요? 30대 여성분들이 좀 더 결혼에 조급함을 느껴요. 30대 남성은 좀 더 상대적으로 여유로움을 가져요. 연애를 좀 더 하고 결혼을 좀 늦게 하고 싶다. 이게 제 썰인데, 제가 결정사를 갔었어요. 이제 변호사 되고 나서 결정사를 가서 30대 남성 이제 중반 변호사로 간 거지. 저한테 제안하는 게 돈을 안 내도 된다는 거예요. 돈을 안 내고 그냥 등록만 하시면은 제가 마음에 드는지를 판단하면 된대요. 프로필을 받고. 돈도 안 내는데 가만히 앉아있으면 프로필이 와. 그래서 어떤 분인지 확인을 하고 제가 yes or no로 답변하면은 yes 하면은 매니저가 잡아주는 거예요. 어디 장소에서 만나시면 됐다. 근데 반대로 이제 그 여성분들은 돈을 굉장히 많이 내는 거예요. 같은 결정사를 갔던 어떤 여자 후배 변호사님이 계신데 저는 돈을 한 푼도 안 냈는데 그분은 몇백 단위 돈을 냈어요. 같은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쉽지 않다. 자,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30대 남성의 온도, 결혼에 대한 온도가 굉장히 낮아. 근데 30대 여성에 대한 결혼 온도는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남자들이 30대가 되고 나선 이후부터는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이 여자와 결혼을 해야 한다는 것에 대한 대단한 부담을 느껴. 근데 반대로 30대 여성분들은 뭐 결혼 안 할 거면 왜 만나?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나와요. 이게 부담이 없는데 남녀 간의 온도 차이가 있다. 또 안 나올 수 없는 얘기가 뭐야? 돈이잖아요. 결혼 비용. 이건 별개예요. 데이트가 아니라. 결혼 비용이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일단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고, 그리고 결혼한다 그러면 일단 결혼식장 예약해야 되죠. 결혼식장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서울에서 한다 그러면 식대가 막 엄청 많이 올랐어요. 신혼여행도 뭐 요즘에 강릉으로 신혼여행 간다, 제주도로 신혼여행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웃어요. 전부 다 뭐 어디 가야 돼. 코타키나발루, 발리, 유럽, 괌 가도 막 싸게 갔다 뭐라 해. 그 정도로 결혼 비용이 너무 많이 올랐고, 스드메도 옛날에는 뭐 염가형 스드메 뭐 이런 거 있었는데 계속 해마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혼하려 그러면 비용이 남녀 불문하고 거의 뭐 억 단위로 깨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용 때문에라도 결혼은 부담되는 일일 수밖에 없는데 이 30대 연애에서는 그게 전제가 되다 보니까 되게 힘들다.
근데 진짜 30대 가면은 오히려 여성분들은 비혼주의 외치는 사람이 없는데 오히려 남성들은 비혼주의 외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30대 연애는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해야 되는 되게 허들이 높은 연애예요. 과거에는 그냥 스낵 먹듯이 쉽게 쉽게 누구를 만나고 누구랑 얘기를 하고 관계를 맺고 이런 것들이 쉬웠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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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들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럼 연애를 하고 있냐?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너는 연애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30대 연애는 쉽지 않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솔로라고 해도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 제가 돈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결혼을 하실 건가요?
결혼해야죠. 저는 내년에 결혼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비용이 이제 많이
비용 엄청 듣죠. 저 이제 비용 너무 많이 들어갔고 좀 있으면 그 개인 회생 신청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